네, 여러분 59페이지 17챕터입니다. 또 새로운 챕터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거 역시나 작가가 이제 독자들에게 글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se형이 꽤 많이 나와서 se형 잘 체크하면서 봐주세요. Cuando se quiere ser ingenioso, ocurre que se miente un poco 라고 합니다. 동사가 두 개가 나오는데 요 se형들은 다 무인칭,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렇다 라고 의미를 갖는 se형들이고요. Cuando se quiere, 일반적으로 ser ingenioso 하면 영리한, 재능 있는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재능이 있게 보이고 싶다면, 그래서 말재주를 부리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일반적으로 재능이 있어지고 싶을 때에는 ocurre, 뭐가 발생한다. ocurrir 동사이고 뭐가 발생하냐, que, 무엇이 발생하는데 mentir가 거짓말하다였죠. miente는 그 동사 변화형이고요. 일반적으로 거짓말을 un poco 하게 되는 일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No he sido muy honesto. Honesto 하면 정직한이고요. 지금 이야기를 한 건 과거이고 내가 지금까지 그 과거의 일이 영향을 미치면서 내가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he sido 라는 현재 완료형을 써주고 있습니다. 내가 정직하지 못했어. Cuando, 언제 정직하지 못했냐? Hablé, 내가 이야기했을 때. 근데 뭐에 대해서? Los faroleros. 내가 그 가로등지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조금 정직하지 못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Corro el riesgo 라고 합니다. 요거 하나의 숙어인데요, 여러분. 동사는 달리다라는 기본 의미가 있고 correr도 의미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 correr가 el riesgo, 위험이랑 같이 쓰이면 위험에 처하다. 위험에 처하다. 위험을 무릅쓰다. 위험을 감수하다. 아니면 뭐뭐 할 위험이 있다 라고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위험을 감수했는데 어떤 위험이냐?
De dar, 주다. Una falsa idea, 거짓 아이디어를 주는 위험을, 나는 거짓 아이디어를 주는 위험이 있다. 그런 위험에 처해 있다. 내가 거짓 아이디어를 줄 뻔했다. 이런 의미인데요. 어떤 거짓 아이디어냐면 nuestro planeta, 우리 행성에 대해서 거짓 아이디어를 줄 위험에 있는데 누구에게? A quienes. Quienes 하면 뭐뭐한 사람들이고요. No lo conocen. Lo는 우리 지구, nuestro planeta를 no conocen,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 행성에 대해서 거짓 정보를 줄 수 있는지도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Los hombres, 사람들은 ocupan, ocupar, 동사는 차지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Muy poco lugar, 엄청 적은 장소를 차지한다. En la tierra, 지구에서 되게 적은 공간만 차지하는데 지금 아까 막 가로등 지기들이 가로등 막 움직인다 이런 얘기하면서 뭔가 전 지구에 사람들이 빽빽한 것처럼 말했다는 거죠. 근데 si 만약에 los 2,000 millones de habitantes, 그래서 한번 적어볼게요. Dos, dos, mil, 여기 mil이에요. Millones 하면 mil이 한 번 더 있고 점이 3개 더 있으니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20억. 그래서 20억 명의 habitantes, 주민들. 만약에 20억 명의 주민들이 que pueblan 하면 poblar 동사이고 이 poblar 동사는 거주하다인데 얘가 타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바로 장소가 나와요. 거주하는 장소. 그래서 지구에 거주하는 국민들, 주민들이 se estuviesen de pie 라고 하면 요게 여러분 tenerse de pie 하면 서서 유지하다라는 의미예요. 요 자체가. 그래서 se tuviesen 이라고 하면 접속법이죠. 그래서 si 뒤에 접속법을 써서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의미이고요. 현재와 반대되는 가정을 할 때 접속법 과거형을 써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다면 이라는 의미고 tuviesen, tuviera 다 tener의 접속법 과거형이죠. WordReference 찾아보시고요. 만약에 20억 명의 주민들이 서 있다면, 서서 유지한다면 Un poco 조금 apretados 하면 꽉 낄 거다. Apretado 하면 꽉 찬, 꽉 끼는 요런 의미가 있어요. 이거 조금 이따 예문 좀 더 보여드릴게요. Como en un mitin. 회의에서처럼, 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mitin은 여러분 이게 사실 미팅에서 온 단어인데 뭔가 집회, 회의를 말해요. 그래서 como en un mitin, 미팅에 있는 것처럼 se tuviesen de pie 막 이렇게 서서 있는다면 un poco apretado 조금 빽빽하게 서서 있는다면 어떨 거냐? Podrían 뭐뭐 할 거다. Alojarse, alojar는 숙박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뭔가 들어갈 거다 이런 의미로 쓰였고 여기서의 se는 그 사람들이 스스로라는 의미로 재귀로 쓰였어요. 들어찰 거다. Fácilmente 쉽게 들어찰 거다. 어디에? En una plaza pública 공공 그 광장에 깍 쉽게 들어찰 거다. 어떤 크기냐면 20 millas, millas 하면 마일이에요. 그래서 20마일 de largo 길이가 20마일이고 por 곱하기 20 millas 20마일 de ancho, ancho 하면 넓이. 그래서 길이랑 넓이가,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20마일의 크기인 공공광장에 쉽게 들어찰 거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아직 마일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지는 솔직히 가늠이 안 가거든요. 근데 어쨌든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은 6대륙 전체에 사람들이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20마일, 20마일 정도의 광장에 사람들 다 세울 수 있다. 지구에 있는 사람들 다 세울 수 있다. 그러니까 6대륙 전체에 사람들이 막 들어차 있는 건 아니다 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고요. Apretado 조금만 더 보고 갈게요. 그래서 두 문장을 가지고 왔는데요. Los pantalones, 바지들, me quedan, 나에게 맞는다. 바지가 un poco 조금 apretados 하면 꽉 찬이었죠. 그래서 좀 꽉 끼게 맞는다. Después de las vacaciones 하면 휴가 뒤에 바지가 꽉 끼게 맞는다 라는 거예요. 꽉 들어찬이라는 의미고요. En el metro, 지하철에서 durante la hora pico, hora pico 하면 피크 타임인데 이 pico가 명사예요. 뾰족한 거 아니면 피크. 그래서 사람들이 붐비는 시간, 러시아워 요럴 때를 말해요. 그래서 그 시간대에 todos 모두가 estamos 우리 모두가 un poco apretados 좀 꽉 끼게 이렇게 빽빽하게 서 있지 요런 의미로 apretador를 사용을 하니까 잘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odría 뭐뭐 할 수도 있다. Amontonarse 해서 amontonar 하면 타동사로 무질서하게 쌓아 올리다 라는 의미예요.
근데 여기서는 se형이 쓰였죠. 그래서 스스로, 그들 스스로가 이렇게 막 무질서하게 쌓아 올려진다면, 그들이 막 겹겹이 이렇게 무질서하게 쌓아 올려진다면, 아, 누구를? La humanidad, 인류를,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a를 쓰는 거고요. Sobre, 어디 위에, la mínima, la más mínima, mínimo 하면 최소의라는 의미가 있어요. 정말 제일 작은. 그래서 가장 작은 islita. Isla인데 ita, ito 축소사. 그래서 더 작은이라는 의미이고요. 그래서 쬐끄만 섬, 가장 작은 섬, 태평양, Pacífico. 태평양에서 가장 작은 섬 위에 사람들을 다 쌓을 수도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as personas grandes, 어른들은 sin duda, 의심 없이 no os creerán, creerán 하면 creer 동사죠. Creer, 믿다. 근데 거기에 미래형이죠. 그래서 어른들은 os, 너희들의 말을 믿지 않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se imaginan, 그래서 imaginar는 상상하다, 생각하다죠. 그들 스스로가 imaginan, 생각을 하니까 이게 뭐라고 생각하냐? Ocupan, 그들이 들어찬다고. Mucho, mucho lugar, 많은 장소에 이렇게 많은 장소를 차지하고 있다고 그들 스스로가 생각을 하니까 그렇다. 그리고 se sienten, sentir 세죠. 스스로가 느낀다. Importantes, 스스로가 스스로를 중요하다고 느끼고 생각을 한다. Como los baobabs, 바오밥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다. 바오밥 싫어했었죠. 그래서 바오밥으로 예시를 들고 있는 거고요. Les, 그들에게 aconsejaréis, aconsejaréis 해서 aconsejar 하면 충고하다, 조언하다인데 aconsejaréis 하면 aconsejar의 vosotros의 미래형입니다. Word reference 찾아보시고요. 그래서 어른들에게 너희들이 조언을 해보라고, 충고를 해보라고. Pues 그러니까 que hagan, hacer 동사의 접속법이죠. Aconsejar가 쓰이면 que절에는 접속법이 쓰이니까요. 그래서 cálculo는 계산입니다. 계산을 해보라고 어른들에게 너희들이 충고해봐라, 조언을 해봐. 미래형으로 그냥 뭔가 해보라는 이런 권유하거나 명령하는 의미를 줄 수가 있어서 미래형을 썼고요. 그러면 les, 그들에게 agradará, agradará 하면 agradable 여러분 아시죠? Agradar 하면 좋아하다라는 의미이고요. 이 agradar가 역구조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좋아하게 할 거다. Porque 왜냐하면 그들은 adorar, adorar 하면 몹시 좋아하다. Adorar.
몹시 엄청 좋아하다. Las cifras. 숫자를 이렇게, 왜냐하면 어른들은 숫자를 엄청 좋아하니까 되게 좋아할 거다. 그 계산하라고 충고를 하는 거를 라는 의미고요. Pero 하지만 pero no perdáis. Perder의 명령법입니다. 부정 명령법이고요. 여러분 오늘 약간 이 word reference 많이 찾아보셔야겠어요. Perder 동사죠. 뭔가를 잃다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이고요. Pierdo, pierdes, pierde, perdemos, perdéis, pierden 이렇게 바뀌고요. 명령법 한번 볼게요. 명령법. 잃어버려라 한 거는 tú에 대한 명령은 pierde입니다. 명령법. 근데 잃어버리지 마. 너 잃어버리지 마는 no pierdas가 돼요. 너 잃어버리지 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vosotros에 대한 명령은 perded입니다. Perded. 저도 생소한데요. 왜냐하면 너희들 잊어버려라. 이렇게 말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맞죠? 근데 no에 대한, 그러니까 부정 명령형은 지금 나온 no perdáis가 됩니다. No perdáis 하면 너희들 잊어버리지 마라. 뭐를? El tiempo. 뭐 시간을 잊어버리지 마라. En esta penitencia 해서 penitencia 하면 고행이에요. 그래서 no perdáis el tiempo. 시간을 잃어버리지 마라. 어떤 시간? En esta penitencia. 이 고행, 이 지겨운 일, 이 지긋지긋하고 짜증나는 이 일에 시간을 뺏기지 마라. 시간을 잃어버리지 마라. Es inútil. 엄청 많이 쓰는 형용사예요. 쓸데없으니까, 쓸데없다. Útil 하면 유익한 거고 inútil 하면 유익하지 않은 걸 말합니다. Tened 하면 네, tener의 긍정 명령형이에요. Tened, 가져라. Confianza. Confianza는 신뢰, 확신이고요. En mí. 내 말을 믿어. 이런 의미고 그냥 동사로 쓰이면 confiar en 하면 무엇을 신뢰하다 라는 의미가 있죠. Una vez en tierra. Una vez는 한 번 뭐뭐 하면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어린 왕자가 지금 주어가 뒤에 나오는데 en tierra, 지구에 이제 착륙했을 때, 어린 왕자가 지구에 왔을 때 quedó 뭐뭐한 상태였다. 그 지구에 와서 그거를 보고 어린 왕자가 이렇게 quedar 한 상태가 된 거여서 그냥 quedó이고요. Muy sorprendido, sorprender 하면 놀라게 하다죠. Sorprendido 하면 놀란 상태인 거고 al 뭐뭐 할 때, ver 보았을 때, no ver a nadie 해서 아무도 보이지 않았을 때, 그래서 quedó sorprendido 놀란 상태가 됐다. 놀란 상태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Temía 라고 하면 temer 동사, 뭔가를 두려워하다라는 동사의 불완료 과거형입니다. 벌써 두려워했다. Ya haberse equivocado de. 지금은 de를 썼죠. De를 쓰면 선택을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수많은 행성들 중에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지구에 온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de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equivocarse니까 여기 se가 오고요. 자기가 행성을 잘못 선택한 게 아닐까. 선택한 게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지금 완료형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temía, 두려웠다. 실수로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아서 ya, 벌써부터 걱정이 됐다. 근데 cuando un anillo de color de luna, 달빛의 반지 모양이 언제였냐면 cuando 뭐뭐한 때 un anillo 반지예요. De color de luna 달빛의 반지가 se revolvió, revolver 하면 회전하다, 뭔가를 뒤섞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 타동사인데요. se형으로 쓰면 스스로라는 의미를 가져서 스스로가 이렇게 막 회전하는 걸 말해요. 회전하다. 그래서 얘는 재귀이고요. En la arena, arena는 모래입니다. 그래서 모래에서 뭔가가 막 회전하는 그 un anillo, 달빛의 그 반지 고리를 보고 실수로 다른 행성에 온 게 아닐까 이렇게 걱정을 했대요. 그리고 인사를 합니다. Buenas noches. 안녕. Dijo al azar. 제가 이거 스토리에 퀴즈 낸 적 있거든요, 여러분. Al azar. Azar가 여러분 우연, 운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al 하면 뭐의 방법으로 라는 의미가 있어서 al azar 하면 무작위로, 닥치는 대로, 막 무작정 요런 의미가 있는데 por azar, 운 때문에 라는 의미는 우연히 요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por 쓸 때랑 al 쓸 때 의미 잘 구별을 해주시고요. 제가 그때 막 캡처하라고 스토리에도 썼었는데 스토리에 나오는 퀴즈 잘 확인해 주세요. 어린 왕자는 이제 무작정 닥치는 대로 그냥 인사를 했다. 아무렇게나 이제 튀어나오는 대로 말을 했다는 거예요. Buenas noches, 안녕, dijo la serpiente. 그 고리 모양이 뱀이었네요. 그래서 뱀이 인사를 한 거고요. En qué planeta he caído? Caído 하면 caer의 PP형입니다. Caer는 떨어지다. 그래서 어떤 행성에 qué planeta en, 내가 어떤 행성에 떨어진 거니? Preguntó el principito. 어린 왕자가 물었다. En la tierra. 지구야. En África. 아프리카야. Respondió la serpiente. 뱀이 대답을 했다. 아, 그렇구나. No hay pues nadie en la tierra? 아, 근데 그러니까 지구에는 아무도 없니? 이렇게 어린 왕자가 묻고요. Esto es el desierto. 이거 지금 너가 있는 여기 이것은 es el desierto. 사막이야. En los desiertos 사막에는 no hay nadie. 아무도 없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La tierra es grande. 지구는 커. Dijo la serpiente. 뱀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가 뱀을 만난 장면까지 우리 한번 봤고요. 오, 이번 주에는 되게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57페이지, 58페이지에서 우리 contar 동사 다른 거 볼 수 있었는데 58페이지, 59페이지에서는 equivocarse가 전치사 en이랑 사용됐을 때, de랑 사용됐을 때 다르게 쓰이는 거 볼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 그거 잘 체크해 주시고요. Quedar도 마찬가지인데 quedar는 우리가 올해 하반기에 볼 채식주의자 스페인어 버전에서 좀 많이 나오는데요. 어떤 결과로 그 상태가 됐을 때는 그냥 quedar만 쓰는데 뭔가 붙박이로 딱 고정돼서 그런 상태가 지속되는 걸 말할 때는 quedarse를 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는 거랑 문맥에서 문장으로 읽었을 때랑 그 느낌이 엄청나게 달라요. 이 quedar는 아마 8월에 만나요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단어의 뉘앙스 차이를 아시려면 원서 읽기 정말 꼭 하셔야 되고요. 오늘 59페이지도 잘 정리하시고 저희는 다음 이제 60페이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꼭 발화하기 5번씩 꼭 발화하시고 또 재미있게 잘 읽으셨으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